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캠핑카에 퇴근하면서 나왔습니다. 제 차가 지금 주차장에 이렇게 주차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구조상으로는 옆에 창문이 두 개 있고요. <laughs> 이게 바로 앞유리를 가리고 있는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을 위한 아파트 사생활 보호, 사생활 배려라고 해야겠네요. 사생활 배려 가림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캠핑카에 들어오면서 보여드렸던, 조금 전에 보였던 캠핑카의 운전석 쪽입니다. 그쪽에 보면은 창문이 두 개 있었죠. 지금 보이시는 이 창문이 침대 쪽에 하나 있는 거하고요. 그리고 테이블 쪽에 이렇게 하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는 이 창문, 그러니까는 레이아웃 관련해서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1년 6개월 동안에 캠핑카를 타면서 운행을 하면서 이 레이아웃에 처음 좋아서 샀었는데 나중에 타다 보니까는 좀 불편하더라고요. 어떤 점이 불편하냐고 하면은 일단은 이 부분이죠. 창문이 이쪽에 한 개, 그리고 뒤쪽에 한 개, 그리고 저 맨 끝으로 후면으로 해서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출입구가 있다라는 거죠. 아시다시피 이제 출입구를 나가면은 어닝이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 캠핑 장소에 가서 보통 경치 좋은 곳을 피는 곳이 어디냐라고 하면은, 그리고 출입구 쪽을 어디로 향하냐고 하면은 보통은 어닝을 피는 쪽으로 해서 이렇게 그쪽으로 해서 이렇게 자리 잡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고 하면은 바닷가 쪽으로 간다고 하면은 바다를 보이는 쪽을 운전석 쪽을 댈 것이냐, 아니면은 이 출입구가 있는 이쪽을 댈 것이냐, 이 말이거든요. 근데 보통은 이 어닝이 있는 쪽, 이 출입구가 있는 쪽을 이렇게 주차를 보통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 view가 조금 이제 어떻게 보면 개인적으로는 저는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요. 우리가 출입을 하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어닝을 펴가지고 그 앞에서 뭐 요리를 하든 아니면은 뭐 의자를 피놓고 휴식을 취하든 그러든 아무튼 어닝 아래에서 이렇게 생활을 많이 하게 되는데, 어닝은 지금 출입구 쪽에 있고요. 출입구 쪽에 있는 상황인데, 그런데 이 경치를 보려고 차 안에 들어왔을 때는 이쪽이 보이거든요. 창문이 여기하고 여기 있고, 그리고 뒤에 큰 창문이 있어서 요 세 창문으로 해서 이렇게 경치를 볼 수가 있고요. 나머지 화장실에서 창문, 그리고 이 앞에 좀 가려져 있지만은 식기건조 때문에 가려져 있지만은 지금 싱크대 앞에 창문, 그리고 도어에 있는 창문, 요 창문으로 해서 이 경치를 보는 쪽이 돼버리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 레이아웃이 처음에는 광활하고요. 어떻게 보면은 탁 트여 있어서 지금 요 벙크베드 쪽에서 비추면은 상당히 이게 이렇게 막혀 있는 게 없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게 보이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 레이아웃을 타면서 느낀 거지만은, 문제가 우리가 차를 주차했을 때 보통 경치 좋은 쪽을 보면서 이렇게 식사를 하거나 차 안에서 바라보고 아니면 잘 때 보면서 자야 되는데 이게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캠핑을 가서도 <laughs> 보통은 이쪽 문들을 닫아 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고 하면은 이쪽에는 사람, 요쪽 편에는 사람들이 다니는 쪽이거나 보통 이제 도로에 세우거나 그러더라도 도로 앞쪽에 바닷가가 있으면 이 출입문 쪽으로 해서 이렇게 세우거든요. 그럼 이쪽은 반대편의 도로예요. 이쪽은. 그리고 이쪽은 뒤에 누가 주차해 있는 차 앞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제 이 문들은 이렇게 닫게 되더라고요. 결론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어닝을 펴가지고 앞에서 생활하면서 그 앞에 생활하면은 모르겠지만은 그렇지 않고 차 안에서 이렇게 잠시 세워놓고 있을 때는 이 문들을 다 닫아야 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 레이아웃이 안 좋더라고요. 근데 이게 제가 보기에는 좀 바뀌었으면 좋겠더라고요. 경치를 보려고 하면은 샤워하면서 아니면은 화장실에 일 보면서 이렇게 보는 게 <laughs> 제일 좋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많이 있는 자면서 낭만적으로 자면서 이렇게 자기 전에 파도 소리 들으면서 여기서 이제 자다 보면 자면서 보려고 하지만은 도로밖에 안 보이거든요. 아니면 반대에 있는 차량이 세워져 있는 바다 쪽이 아닌 바닷가 반대쪽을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레이아웃보다는 오히려 이게 바뀌어 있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레이아웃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개인적으로는 이 침대 쪽이 일로 가고 이쪽으로 화장실 쪽으로 가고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이 옷장하고 화장실이 저쪽 갔다고 하면은 오히려 더 나은 레이아웃이 되지 않겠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뭐 누워서도 자면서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경치를 보기에 좋고, 그리고 굳이 어닝을 펴지 않더라도 차 안에서도 감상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이 부분은 지금 제 차 같은 경우에는 그 마주 보면서 이렇게 테이블이 있고 의자가 이렇게 있는 형태입니다. 근데 이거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이 U자 형태의 그게 나은 것 같아요. U자 형태의 의자가 더 낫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거 왜냐고 하면은 TV가 지금 현재 여기에 있거든요. 여기 있다 보니까는 이 TV를 보려고 하면 이 좌석에 앉으면 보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 좌석에 앉아야지 보는데 이게 한 3인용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이쪽은 사실 뭐 어른 두 명이서 앉으면 좁아요. 그래서 오히려 그냥 U자로 해서 아니면은 뭐 이 기역자 내지는 니은자 뭐 이런 식으로 레이아웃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지금 출입구가 이쪽에 있는데 싱크대 부분들도 싱크대 부분하고 이 화장실 부분이 바뀌면서 이렇게 가게 되면은 이렇게 가고, 그리고 요게부터 해서 이렇게 U자로 나온다고 하면은 오히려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창문도 여기 하나, 이 출입문을 좀 옮길 수가 있거든요. 이러면은요. 옮기면서 중간쪽으로 옮기면서 이쪽 여기다가 이 큰 창문을 내주는 거죠. 그러면 오히려 더 좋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볼 때는 이 레이아웃이 좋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가서 이 실제적으로 캠핑을 하려고 하면은 이 레이아웃이 이 밖에서는 즐기기가 좋지만은 안에서는 오히려 경치의 반대쪽을 봐야 된다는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점은 왜 생각을 못했을까라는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캠핑카 제작하시는 분들이 이 정도는 좀 생각을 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하는데, 왜 지금 뭐 이렇게 오히려 출입문 반대쪽을 보게 해서 경치를 보지 못하게 했는지는 저도 궁금합니다.
아무튼 레이아웃을 할 때 이 점은 조금 유의를 하셔가지고 캠핑카를 구매할 때 레이아웃에 참고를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